그러니까 너가 롤을 왜 못하냐면, 왜 top을 못하냐면 롤을 너무 오래 유지해.
빠지면서.
오공 원래 근데 다 밴하긴 하는데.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나는
아, 개빡센데.
우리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어?
한번 씨맥 형님한테 피드백 한번 받아볼래?
아, 나 지금 멀티가 안 돼서.
내일 그러면 같이 간 해볼까? 스윙.
도움 되면 무조건 도움 되니까 무조건 좋지.
누아.
안녕.
안녕.
야, 어제 밴 픽이랑 뭐지 우리 구조 생각해봤어.
역시 제인.
똑 부러진다, 똑 부러져.
똑 부러진다.
어, 형도 J예요?
나는 완전 피. 나 내일 약속도 안 잡아 절대.
나는 계획 다 세웠는데 이번 주 계획 막 이런 거.
와.
와,
와, 야. 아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성격이 되게 피곤하네, 현진아.
어떻게 저렇게 살지? 아, 그래?
열심히 사는 거죠. 베인 뽑으면 top 내려도 되겠다.
어른 가정하네.
우리 이렙 근데 주자 이거. 살짝 당길 거야 라인.
응, 응, 응.
킨드라 계속 밀려서.
상대 킨도 아마 집 갔다가 아래쪽 될 듯?
손식은 위에 뜨긴 했다.
아, 형 막타만 계속 쳐요.
오른 안 보여? 오케이.
아.
여기 여기.
킨드 미드 쪽 올라온다. 형 top 밀고 아랫바위, 윗바위 살짝 봐줄래? 살짝 와볼래? 와볼래?
응, 사이온도 살짝 무빙 쳐볼래?
가는 중. 나 이거 쓴다?
얘 노플이야, 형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른도 간다.
나이스. 사이온 다시 미드로 가라.
나이스.
사이온 미드.
잉, 막타!
아.
난 여기서 있어.
<laughs> 뭐라노?
여기 오른.
아, 너 왜 템이 안 사줬냐?
아씨.
이거 형 받아야겠다.
아, 큰일 났네.
이거 탐켄치가 나 킬 갖고 올 수도 있거든? No spell이라? 할 줄 아는 사람이면 솔kill 딸만한데 나.
어...
아니야,
라인 봐줄까?
사이온도 괜찮으니까 잘 그
그냥.
혼자 하기 애매해?
봐.
아, 그냥 땡겨서 먹을게.
아.
이거 따이면 안 돼. 따이지 마.
사실 탐켄치가 지금 플래시 Q 쓰고 어거지로 각자면 나 죽는 거긴 한데.
형, 나 웬만하면 내려가고 싶긴 하다.
어, 내려야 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근데 이거 bottom bottom 이거 우리가 천천히 밀면은
아, 아 오, 오긴 했다. 나 죽었어?
노플인데. 어
까비? 너무 욕심이긴 했다.
이거 근데
형 킨드 여기 있다. 형, 나 여기 살짝 물렸어.
나 올라갈 수 있긴 해.
아, 어, 살짝 볼만한데?
공 쓸까?
형 때려볼만 하지 않아?
때려 때릴 땐 때릴 땐 때려. 더 더 더 더 더.
응,
형
나
더 가봐 더 가봐 더
킨드 쪽
킨드 볼게.
가봐.
봐볼래?
응,
더 때려 평타 때려 평타.
봐자, 보자, 보자.
응,
쭉 갈래 쭉 갈래 쭉 갈래.
더 때려 평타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 근데 궁 있다, 형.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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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응, 응.
나 볼게.
형 살짝 빠지면서.
여기까지 다시 뒤로
탐켄치 공 뽑았어야
다시 라인 가자.
살짝.
되는데 좀 아쉽네 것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오케이 오케이.
나 육 렙이야, 그리고.
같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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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용 치고 있고 용 치고 있고 용 치고 있고 용 치고
용 치고 있는 것 같다. 용 치고 있다. 와봐, 와봐, 와봐.
와줘 해줘 와줘 해줘.
있고.
어, 하자 하자.
공 써볼까?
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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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삼, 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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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어, 어, 어,
아, 어이, 어이, 어, 어. 어머, 어머, 세상에, 잠깐만.
야, 뭐야?
아니 아니 잠깐만.
어, 어.
와,
나 어떻게 싸울래? 아니 어떻게 싸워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우리 풀 다 있거든?
어? 어, 그냥 걸어박아. <laughs>
그러면은 우리 용 보자. 용 보고 킨드 노리자. 킨드 노플.
고고래 고고래 고고래.
킨드 노플이야.
와, 배그 뺏었네. 와, 레전드.
아니, 씨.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bottom 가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인 가자.
bottom 밀어, bottom 밀어.
나이스.
사이언 mid.
나 올릴게, 그러면.
이거 노, 노텔 살짝 와줄 아니 뭐냐 와줄래?
볼만해?
사이언? 아 주자 이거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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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mid.
주는 게 낫겠다. 주자, 주자, 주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주자.
얘 얼굴만 맞대줄 수 있어.
어, 타 붙이고 있거든?
나 top wave 할 때 이거 안 잘리게. 얼굴만 맞대주라.
응, 응, 응.
어.
나 볼 것 같은데?
네.
형 천천히 봐볼래? 나 뛰고 있거든.
어.
나 텔 되면 바로 팰 수 있거든?
빠지는 식으로 해봐.
텔이 아직 안 돌아. 오래 살아볼래? bottom 가자.
형 천천히 봐보자. 천천히 봐보자.
누구부터?
기다려.
나 궁 사 초.
살짝 빠지면서.
top에 궁 박을까?
응, 응.
노틸 본다?
알겠어 천천히.
아니, 궁
어, 나이스.
앞에 거부터 보자.
있어, 캔드?
뭐야.
어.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어, 이거 그냥 bottom 밀고 튀어가자.
있, 있는 거 같은데?
응,
없을 것 같은데?
때려줘!
아이고.
나이스!
뭐야, 궁 없는 거였네?
뭐야.
가자 가자. 형 와봐.
어, 시간 맞출게.
텔 들고 위에시아 죽어.
오케이 나이스.
오! 하긴.
어.
킨드레드 이제 팔부 쪽?
와다, 캔다.
어.
네.
되나?
나이스.
칼보자. 어 가도 돼 가도 돼. 지면 바로 할 거. 어 킨드 top이다.
어, top이다.
캔드 top.
나는 캠프 돌게.
그냥 줄게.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 그거
영 오십.
응, 응.
먹고 나랑 같이 가. 어, 들어. 우리가 템 더 잘 떠서 우리가 이게 이길 것 같은데?
나도 천, 나 길게 되면 살짝 가줄 수 있어 bottom.
어?
저기 일포 없어서? 어?
하하하. 야.
형?
뭐야?
아, 너,
뭐야?
사소해, 사소해.
아, 내 화면 붙였어? 아, 나 카메라 울렁증 있는데, 주연아!
아, 씨발 뜨뜨 형.
<laughs> 아, 미안, 아, 미안하다.
킨드레드한테 그만, 그만 죽어줘.
어, 아, 나 시선이 느껴져가지고.
사소해, 사소해.
어, 쏘리.
나 여기 시야 뚫고 싶은데? 리프 치면 싸움 보자.
아, 아, 아.
나 궁 있어.
리프 언덕 위에서 그냥 궁각 보면 될 듯?
응, 응,
이거 공 살짝 가, 봐볼래? 이거 공 봐볼래? 사이언 공 봐볼래? 노틸부터 보자.
아, 막혔다, 오른한테.
노틸부터.
어, 노틸 노플, 노틸 노플, 노틸부터,
어 여기
오른한테 막혔어.
노틸부터.
이겼어요. 거기 싸움 봐봐.
그냥 이겨, 그냥 이겨, 그냥 이겨.
천천히. 아 가자 가자 가자.
응.
킨드레드?
킨드 킨드. 이러면 다시 때려 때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여기 트트.
계속해, 계속해.
다 때려, 다 때려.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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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수고요! 와 이리 잘하노?
와리 잘하노.
아 이거 사이언 그냥 같이 미다 철거
와 이리 잘하노?
네, 밀게.
철거 터트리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보자. 그냥 서, 서 있기만 해줘. 노틸 궁 없어서 나 나댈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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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노플, 노플.
나 그게 없다.
치자, 치자, 치자,
어쩔 수 없다.
옆에 있어.
치자, 치자. 앞에
마음껏 놔둬.
어, 아, mana가 없.
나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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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줘.
괜찮아, 괜찮아. 킨드레드 노플이야, 킨드 bottom.
이제 어
몸만 대줬더라면 대갈커.
트타 여기서 나온다, 트타.
거기까지 해야 돼. 거기까지 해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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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왼쪽으로 빼. 베인 왼쪽, 베인 왼쪽.
다 막았으니까 빼.
형 나 천천히 보는데 너도 봐봐.
베인 왼쪽으로.
살짝
나
버려, 버려, 버려.
봐보자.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트타 노플임.
어 살짝 빠지면서
아니, 이거 베인이 다 죽이는데? 빠지면서 해볼래?
공 없어.
나 왔어, 나 왔어, 나 가는 중. 다 죽여, 다 죽여.
천천히 가자.
여기까지 형 빠지면서.
궁 있, 궁 있어? 궁 있어? 궁 있어? 킨드.
어, 어, 물었다.
궁 있냐고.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나이스!
에가야!
와이리!
와 이리 잘하노?
와이, 와이리잖아 너.
와 이리 잘하노?
오늘 또 와이리 잘한.
와 이리 잘하노?
Good.
아니 브라움 어땠어 픽?
우리 오늘 포커싱 콜 개 좋다.
아, 이게
개꿀이잖아.
구조가 다르잖아, 구조가. 내가 어? 어제 다섯 시간 고민했다.
밴 픽 와 이리 잘하노?
그치, 그치.
밴 픽 와이리 잘.
밴 픽 와 이리 잘하노. 그치, 좋지.
Top 정글 캐리 봐라.
아,
좋지, 그치.
Top 정글 딜량 봐라.
나.
시하.
Hi, 반갑습니다.
지하.
Hi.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어제 뜨뜨한테 듣기로 일 승 오 패하고 막 박살나서 위험하다고 봐달라고 했는데, 아, 근데 그렇게 볼 게 없는 것 같아. 정글 mid bottom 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 저는요?
<laughs> 어, 탑 죽은 거 어땠어요?
top은
아 top 진짜 쓰레기
top top은 좀
죽을만 했나?
쓰레기같이
합리적이었나요?
근데 이, 이거 observing 내가 살짝 봐줄게.
쓰레기같이 죽긴 했어. 나 이거 쓴다?
예, 노플이야 형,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사이온 다시 미드로 가라. 사이온 미드.
나이스.
근데 이거 사실 나도 올라갔을 것 같아. 판단이 그렇게 빠르면 너가 티어가 더 높았겠지. 이제 탐켄치는 점멸 없고 너는 스펠 다 빠져가지고 이 라인을 박아놓으면서 견제하면은 개인 오면 언제든지 죽는 거고, 얘가 잘하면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어.
그러니까 너, 너가 강세인 타이밍을 빨리 가져와야 되는데 지금 너가 약세인 상태로 라인전을 오래 해야 되잖아.
인정.
탐켄치는 편하게 씨에스 먹고 너가 벌벌 떨면서 약세인 상태로 길게 라인전 하다가 여기서 아마 그 빅 웨이브 받아, 받으면서 집타임 타임도 근거리 미니언 세 개 놓치면서 반반으로 가겠지. 그렇게 가는 라인전이 상상이 됐다? 그럼 지금이라도 이제 압박 주는 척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스물스물 기어가서 탐켄치가 bursting push 안 하기를 기도하면서 그냥 슬쩍 가보는 수밖에 없어. 그게 베스트야. 그래서 이제 풀피로 라인 받기. 그래서 그걸 한번 떠올릴 수 있게 연습해보자.
근데 이 데스 때 타이밍.
bursting을 보는 것보다 그러니까 짓누르듯이 게임하는 게 더 티어가 높은 플레이거든? 근데 넌 자꾸 bursting을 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서 여기서 뭐가 이상하냐면 이질감이 드는 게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여기서 왜 평구르기를 안 하는 거야 뒤로? 그러면 이제 삼 타도 터트리고 딱 타워도 안 맞고 너는 풀피 상태로 얘 반피 까는데. 근데 여기서 네가 왜 구르기 안 하는지 나 알아.
음.
더, 더 세게 때릴 각을 보려는 거임. 너가 상대한테 삼의 데미지를 줄 수 있어. 그러면 너는 이의 데미지를 받잖아. 그러면 조금 줄여보자. 너가 일을, 일을 줄 수 있어. 그럼 넌 몇을 받을까?
영을 받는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영을 받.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분리해서 끊어서 하면은 물론 사, 너는 삼, 이, 삼, 이만 선택한다고.
음.
근데 일, 영, 일, 영을 선택하면 열 번을 시행했을 때 넌 no damage고 상대는 십이라 운영을 잡아먹을 수 있어. 상대방이 집 손해보거나. 그게 뭘로 이어질지 생각하지 말고 일단 그 눈 코앞에 no risk 이득을 계속 취해나가는 걸 습관들이라니까.
네.
아 근데 이거 이 세상 어떤 챌린저였어도 봐봐.
예.
여기까지는 잘했거든? 그 다음에 그냥 이거 치고 굴렀어 그냥.
아.
그냥 삼 타 터뜨리면서.
음. 확인.
음.
그러면 답이 없어 진짜. 그 다음에 이제 그 구르기 평타 아무데나 빼면 돼. 이거는 너무 양악, 양악하려는 그 움직임.
네.
가끔은 이제 어, 너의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할 때도 있는데 베이스는 갉아먹기로 잡아야 돼.
네.
너가 하는 챔피언들이나 방-, 모든 플레이 방식이.
확인.
너는 근데 디폴트가 애초에 bursting으로 잡혀있어. 그래서 너무 불안정하고 고tier top은 무조건 게임을 중반부터 단단하게 감아주는 맛이 있어야 돼.
이쪽에 서 있어.
응,
오, 나이스. 팔구.
이거 내릴 수도 있다, 비에고.
어, 큐다. 안무 빙쳐볼래? 안무 빙쳐볼래? 어,
응,
나 살짝 싸우는 중.
유치야 켜, 유치야 켜, 유치야 켜.
응.
오, 아니 사이온이 먼저 가.
형 다리 살짝 봐주라, 나.
갈게.
사이온이 먼저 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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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미안해.
나 몰라, 형 노플이야, 노플이야.
잡아, 잡아, 잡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내가 말해줄 거야. 유치야, 괜찮아, 괜찮아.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유치야 키고.
응.
이거 왼쪽 보자.
풀 다음에 말해줄게.
아, 완전 꽝, 어, 꽝 붙는 건지 몰랐어.
세주 풀 있고.
응, 응, 응.
세주 풀 썼고.
세주 노플.
그리고 이거 탈리아 바로 와봐, 탈리아 바로 와봐.
뚜띠 형 살짝 조심해야 돼. 아, 나 여기야, 내 저야.
걸렸네. 이거 프리징 하려고 하면 얘네 몸으로 풀 건데 이거 가자.
어. 어, 물려도 돼.
갈 거야.
물릴 때 들어갈게.
죽여줘. 제발.
튀어!
제발, 제발, 제발.
튀어!
밀자.
아니 뭐야. 아 컴퓨터가 나 잠깐 윈도우로 튕겼어.
어,
어.
어,
퍼즈해줄게.
여기 비에고. 아 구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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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구라야, 뭐야,
와
어, 뭐야?
씨.
아니야 이렇게 포즈가 빨라?
아니, 아니, 언제 뒤졌어?
아.
어, 나, 형, 내,
어, 파밍하고 있어, 파밍하고 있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미니언, 미니언 개 많아, 미니언 개 많아.
알았어. 나도 모르게 다 쳐버렸어.
형, 내 지워봐. 내 쪽으로 와봐. 형, 일로 와봐. 쭉 와봐.
나 내 하나 더 있어.
음.
응?
이거, 오른 밀고 올라와 볼래, 그거? 이거 살짝 와봐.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살짝 보자.
어, 올해 언제야?
형, E 할, E 할 때 말해줘. 나 더블 E 바로 할게.
나 올해, 음,
하나 둘.
나 공콜 좀.
아, 그래서 형 빠져, 빠져. 형 미드 가자, 다시.
이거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빠지.
아, 나 내가,
아, 다음에 내가 그 애쉬, 뭐지? 애쉬 유창 키고 못 때릴지 말해줄게. 미안, 미안. 이거,
아니야, 내가 자꾸 라칸한테 내가 너무 빨리 줬어. 그 자꾸 라칸 W 생각을 안.
응. 그냥, 그냥 딱 앞에 있는 것만 쳐. 최대 사거리로.
응.
응, 오케이. 잘했어.
다.
응, good.
그렇지. 탑 일 대 일이야. 형, 씨발.
아 이게 세다.
이게 늘었다?
쏘리.
내려. 어, 너무 깊게 싸우진 말고, 우리 가게, 갈 때까지만.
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이미 물렸어.
아, 나 죽었다. 비에고 노, 비에고 노플
카이사 올라갈 수도
잡을만한데,
노공이야.
있어.
잡을만한데, 해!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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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이거 하자 하자.
스킬 없어?
공 없어.
안 올라갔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 야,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오케이. 할만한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아, Q가 있었으면은.
라칸 위다. 이거 웬만한 top 쪽이야 비어.
어?
무조건 top이야.
괜찮아?
하하하.
괜찮아, 괜찮아.
하하하하.
형 top에 텔
이거
하하하.
써라 그냥.
밀고, 이거 밀고 집 가자.
top에 tel 써라.
응,
top에. 네 여기 부시 해볼래?
응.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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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나 본다 이거.
mid mid 형 나 가는 중 아래로 아래로 노틸 와줘 노틸 와줘.
나 간다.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형 비에고 봐봐.
나 공 쓸게.
응.
비에고? Nice.
가서, 가서.
예예예 예, 예. 라칸 라칸. 라칸 살 거야. W 있어. Nice! Nice!
음 맛있다.
이니시 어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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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봐주라.
미드 일 차 밀자, 미드 일 차 밀자.
노틸 와주라. 노틸 노틸 살짝.
밑에 밑에 밑에.
응,
얘들아, initiating 어땠어?
bottom 라인 받자, 애쉬.
응,
파이팅.
응, bottom 애쉬.
음.
응. 나 이거 하고 그거 집 가서 모랑 뽑아올게. 돈 좀 많아.
오케이. 오 나.
나 붕대, 붕대.
나이스.
나이스. 이,
형 뭐
응.
에이 야미!
놔주라.
와우.
아니 상대 밑에야.
나 블루까지 봐줄래?
어, 더 갈게, 더 갈게.
나 가는 중.
이거 봐, 이거 봐.
나 포토 안 치고 가는 중. 나 걸어서 폰.
어? 어 잠깐만. 살리야. 어.
안될 것 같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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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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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풀 써야 돼 풀 써야 돼.
어?
너도 가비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안 되겠다.
까비?
내가 너무 돌아왔다.
나 이제 템 잘 나와서 세겠다. 아, 근데 leveling 좀 해야 되나? 십일 렙 찍고 싸우는 게 좋긴 한데.
이거 오른 mid 텔포 쓰자. 오른 mid 텔포 쓰자.
이거 밀고 쓸게.
아니 아니 텔포 바로 써. 바로. 텔, 텔포 텔포. 바로 공 박아봐. 그리고
어.
공 박아봐.
얘들아, 이게 그 버그가 있어서 그러는데 마이크 들리지?
응.
응, 응.
어어어 오케이.
어, 아무 데나 써봐. 나쁘지 않거든?
존나 좋긴 한데?
일단 가보자.
존나 좋긴 한데?
여기 오른 있다.
봐줄 수 있어 혹시?
얘부터 보자. 얘부터 보자.
달린 거부터 봐.
나 먹을게. 아, 아, 아.
위에. 위에 걸렸어.
살짝 빠지면서 빠지면서.
낙한, 낙한.
형 빠지면서 해야 돼.
천천히 할만해, 천천히 할만해. 빨면서 해봐, 빨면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그냥.
어?
오.
천천히 해봐.
어 가보자 형.
어?
난 좋아, 지금.
내 몸으로 뚫어줄게.
어? 어, 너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응! 아, 살려준다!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형.
잡을 수 있어?
에이!
잡을 수 찍어볼래?
형 저기 빼.
이거 쭉 빼고.
매, 매 몇 초야?
밥에 있어.
바로 한번 써볼래?
지금, 지금, 지금 써봐.
응.
이거 치면 가자, 싸움 가자. 세주 공 없거든?
차차차차차차 와봐 와봐 와봐.
세주 공 없거든? 공, 공 써봐, 오른 공 써봐.
근데 이거 나간 거 같다 나간 거 같다.
어떻게 할 거야? 싸움 볼 거야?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아 안돼 줄일 거야. 안돼 안돼 안돼. 나 멀어 나 멀어. 안돼 안돼.
멀대, 멀대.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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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주자, 주자, 주자.
그리고 이러면 오른 top 다시 가자.
까비.
아 그냥 이거 그냥 쌈 보자 이거 이러면.
나 갈게, 나 갈게.
응.
옆 들어, 그, 그, 미, 미드
궁 있어.
그냥 공 봐볼래 오른? 오른
밀어, 미드 밀어.
미, 아, 예, 예, 사이온, 사이온, 사이온 왔거든?
공 봐볼래? 비오고 와봐 비오고. 아 오케이.
구도가 이게 라칸 일단 라칸 일단 라칸.
아래 빠져봐. 뭐 빠지면서 오른.
나 원래 죽는 거야.
비에고 쪽 봐줄라.
이거 이거 개 잡긴 했어. 천천히 봐봐.
천천히 볼만한데?
천천히 때려봐.
천천히 볼만.
앞에 있는 거 때려.
카이사부터 카이사부터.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볼게.
어, 이런 앞에 거부터.
카이사 볼게.
어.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진짜 이 새끼야!
고요.
어, 조심해.
중무가 떴어요.
이 상대가 오른쪽 자를 수도 있는 턴이라 지금 조심해봐.
아이.
비에고 가면 오른쪽 죽어요.
오케이. 나 그냥 안 할게.
아.
마이크 들리지 얘들아?
사연 여기.
내 쪽, 어, 내 쪽으로 와줄래?
어.
어?
바론 일 분인데 이거 내릴까?
나 top 계속 할게.
오케이, 위로 가자. 어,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여기까지만 쉬자, 이거 시야.
뭔데?
이거 싸우면 먹겠다.
어, 바로 먹을 게 있다.
싸운다?
비에고부터 봐볼래?
아.
비에고부터 앞에 거부터 일단
오케이.
비에고 봐줘야 돼, 비에고 봐줘야 돼, 비에고 봐줘야 돼, 비에고 봐줘야 돼.
비에고 맞아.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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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비에고 그냥 때려.
비에고.
찍어버려 찍어버려 찍어버려.
아이다.
살려줘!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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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라인가, 라인가.
에이 뒤져 그냥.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공 박아줄 수 있어.
얘네 쌍둥이에서
어, 가도 돼,
가자 가자
막을 생각하고.
가도 돼, 쌈 봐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오른공 오른공 애쉬공 다 그냥 다 박아 다 박아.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오른 텔 찍었고 나도 가는 중.
빠지면서, 살짝 빠지면서.
천천히.
나도 가는 중. 나 이거 비에고 본다.
미드란 미지야, 미드란 미지야.
나 이거 비에고 본다.
살짝 보자. 이거 노틸 뚫어줘, 노틸 뚫어줘.
야 여기 미드 뚫린다. 미드 다리우스 다리우스.
형.
어? 어?
어
아 존나 센데?
원래 세요.
아, 뭐해?
아니 아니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우리 용.
그냥 와봐.
아니 아니.
용 일 분이야?
오케이. 비에고 노궁이야.
싸우자.
비에고 노궁 있었어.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여기 온다. 여기 여기.
어 이거 그냥 그냥 때려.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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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어.
아, 일단 배워, 배워. 아. 되나?
뭐해?
아 이거
그러니까 비에고가 제일 센데 비에고랑 굳이 맞짱을 떠야 됐을까? 십사 킬인데?
아 저도 십 킬로여가지고 혹시나 해서.
아, 이거 안 끝나지만 않으면 돼.
예.
공으로 살짝 봐도 돼.
어.
핑크 없어, 이게? 이러면 용 쪽으로 보자. 살짝 빠지면서.
공공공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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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거 비에고 비에고 약간 약간 다 죽여 다 죽여.
빠지면서, 빠지면서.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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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위에 카이사, 뒤에 카이사 있어.
카이사 카이사 제발 카이사 노플?
카이사.
와, 존나 세, 씨.
잡아! 아!
아우 진짜 이씨. 아우.
야, 형 bottom 가라, 형 bottom 가라.
와, 다행이다.
오케이. 깔끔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깔끔한데요?
근데 저희 사용 먹었는데 지금 던지면 장로 나가면 져요. 화이팅 화이팅.
네.
유.
이겨봅시다. 거의 다 이겼다 거의 다 이겼다.
예. 예.
그 내 이름을 저희로 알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니지?
오른 top 가자.
저희야.
음. 방금 현진이 오더 한 명한테 말한 거다.
예?
어, 저희한테 말한 거야, 저희한테.
어어어.
아니 그냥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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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우리 팀 화이팅. 바론 일 분 삼십 초.
주연아, 너가 던지면 큰일 난다. 너가 캐리해야 돼 지금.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바론 일 분 삼십 초. 이거 비에고 들어올 때 그냥 비에고만 봐도
카이사.
야, 이거 쌈 보, 이거 쌈 볼래?
잡을 애들 다 무시하고
쌈 보자. 오른 공 시작하고.
어어 잠깐만. 나 나 나 얘 얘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가자, 가자. 어.
얘 궁을 일단 빼자.
어.
뺄 수 있어?
이 대.
어, 네.
몸으로 막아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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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요?
우리 우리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애쉬 이쪽으로 이쪽으로 빼. 애쉬 이쪽으로 애쉬 이쪽으로.
이거 사이온부터.
애쉬 이쪽으로.
알려줘.
아!
탈리아 봐도 돼? 아니 탈리아 탈리아.
우리 살짝 못 가.
대가리 찍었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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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봐봐 봐봐
배워 배워.
왜 콜을 안 해 이거?
뭐야?
아, mid 가자 mid 가자 mid 가자.
죽였어 죽였어.
어.
이거 살짝 볼게.
이거 지워줄까? 들어오면 다 죽여.
카이사 내 쪽 넘어올 수도 있어.
응 봐줄게 봐줄게.
mid 가자 mid 가자.
수고요.
이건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예, 예, 예.
상대 탈리아 스킬 있어?
네네.
형 조심해 형.
아니 나 나 나 가인이야 가인이야 가인이야.
타쳐 타쳐 타쳐.
가인이야 걱정하지 마.
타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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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보실래? 재미없어 재미없어.
뒤져 이씨. 안 뒤질 거면 말고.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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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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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야겠다. 아싸. Nice.
내가 넥서스 내가 친다.
수고요. 깔끔하다.
씨. 뜻쪽이 계속 혼쭐 나는 거 개웃기네.
너무 암울하길래 팀 분위기가. 와 강주현 딜 봐라.
뭔 소리야?
딜 뭐야?
먹었는데?
와.
칠만 오천 뭐야?
주현아 이거 내가 완벽하게 게임에서 빨리 끝났으면 너 칠만 오천 못 봤어 스크림에서 알지?
아 고마워 형.
어.
거기까지 설계했다.
별거 아니야.
온몸 비틀기 강주현 씨. 애쉬 어떤 거 같아? 매일 좀 도움 많이 되나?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다리우스는 어떤 거 같아? 도움 좀 많이 되나?
아니?
아니 아니 차선책이 있어?
어? 뭐라고?
아니, 어, 분위기 좋다 여기.
차선책? 요네?
잘 봤는데 일단 오늘 두 게임 본 걸로 느낀 건 그 mid 정글이랑 bottom이 생각보다 너무 단단하고 합이 잘 맞아서 그 그냥 진짜 그냥 형상 유지만 해주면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너만 나랑 따로 그 보고 보고 올까 몇 개? 뜨뜨야.
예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뜨뜨 잘했어. 또 이제 그 내가 사람들 앞에서 뜨뜨 칭찬을 너무 하면은 그 그렇게 좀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아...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어 너 들어와. 사실 이제 아까랑 비슷한 상황인데 이제 점멸 진짜 다 빠지고 죽은 비에고가 다 바로 뛰어서 막 꺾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이 사람 보니까 아까 여기서도 막 와드 지우고 귀환 하는 척하면서 막 또 갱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너를 아주 호구 보고 있거든 상대 정글이.
아. 그러니까요. top만 지금
어, top을 먹고 내가 커야겠다 이런 느낌을 한단 말이야 상대 정글이.
아.
근데 그게 그, 그걸 근데 다 근데 그 생각이 옳게 되는 게 너무 기분 나빠.
아.
그러니까 상대 정글의 판단이 맞았어 심지어.
아니 아니
여기서도 이제 비슷한데 나는 이 대 일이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 대포 minion에 이제 땡기거든. 그 평 W Q 하고 비에고가 오고 안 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왜 여기에서 따라갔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게 안다. 절대로 안다. 그러니까 아까 베인 뒷구르기처럼 이렇게 하고 압박하면은 비에고가 진짜 존망해. 여기 계속 막 시달려야 돼.
아.
그러니까 막 어 이거 다이브 봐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캠프 들어야 되는데?
다이브, 예, 다이브 봐줘야 돼서?
하면서 top은 상대 정글한테 lose-lose를 거는 top이 실력 있는 top이야. 그러니까 너가 lose-lose를 그 상대 top한테만 걸어.
아, 인정.
근데 lose-lose를 누구한테 걸어야 되냐면은 상대 정글한테 걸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상대 top한테는 윈윈을 거는 게 보편적으로 좋을 때가 많아.
와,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봐봐.
와, 이건 진짜 정신 개조 수준이다, 근데.
여, 여, 너가 근거리 미니언 세 마리를 경험치를 안 먹고 얘는 근거리 미니언 경험치 씨에스도 못 먹었어. 근데 너는 경험치는 안 먹고 씨에스는 안 먹었어. 그러면은 너는 일 lose, 얘는 이 lose지. 윈윈으로 가면은 세주아니가 경험치는 먹긴 해. 대신 너는 씨에스도 먹고 경험치도 먹어. 지금 이 말을 한 이유는 뭐냐면 lose-lose와 윈윈의 그 개념을 같이 잡고 가자고 일단.
아, 확인, 확인.
그러니까 너가 롤을 왜 못하냐면, 왜 top을 못하냐면 lose-lose를 너무 오래 유지해. 그러니까 이게 이 게임이라는 게 일정 시점 이후로부터는 top한테 윈윈을 걸어야 돼. 윈윈. 그러니까 상대 top도 씨에스 좀 먹고 크게 해줘야 돼. 그 대신 너는 시야적 움직임과 전방위적 압박을 가해야 되는 그런 같이 윈윈이 돼야 되는데 너는 상대방을 너무 lose-lose를 오래 걸어.
아, 아,
너무 게임 끝날 때까지. 언제 그걸 풀어야 할지 몰라. 스탠스 전환을 언제 할지 몰라. 이, 그, 그게 일 번 문제고, 그러니까 일정 시점 이후로는 상대 top한테는 윈윈을 걸고 상대 정글한테 lose-lose를 걸어라.
맞아요.
그게 일단 베이스야. 내가 윈윈과 lose-lose 아까 그 게임을 열심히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부터 이제 top한테 윈윈을 걸고 정글한테 lose-lose를 거는 게 좋아 지금부터. 그러니까 여기서 윈윈을 거는 게 뭔 말이냐면 봐봐. 일단 곧 전령 싸움이고 일 번 갱이 왔을 때 통제할 수 있어서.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너가 만약에 점멸과 유체가 없다고 쳐볼게.
예.
그러면은 이 라인을 여기 걸어서 라인전을 하고 있는 게 좋아. 근데 점멸과 유체가 있어.
예.
그러면은 밀어서 세주아니가 라인을 받게 하고 라인이 타워에 박히는 순간 여기 이렇게 세이프 존이 형성이 되잖아 자유롭게.
예. 아, 이거 너무 꿀팁인데요?
밀, 밀고 움직이고 밀고 움직이면서 정글, 정글을 찾아주는 게 좋아. 혹은 정글이 너한테 갱 오게 유도하는 게 좋아.
음.
그러니까 갱을 당해서 죽, 죽을 수 있는 라인전을 하고 있으면 하수야.
어. 중, 예.
그리고 갱각을 아예 차단해버리는 라인전을 하고 있으면 중수야.
중수.
그리고 갱각을 주는데 어, 내 하드웨어로 어, 통제할 수 있다고 느끼, 느껴서 하는 라인전이 고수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너가 당겨서 여기 걸어가지고 킬, 솔킬각 나오면 솔킬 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너가 솔킬 말고 게임을 굴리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 본능적으로. 그래서 자연스럽게 너 입장에선 최선을 다해주는 거야. 내가 할 줄 아는 건 솔킬 따는 거인걸. 그래서 여기서 실시간을 볼 때 이거 Q 있을 때 어? 어 이거 왜 Q 안 쓰지? 오케이, 이거 피하려고. 피한 다음에 왜 안 파고들지? 더블 피했는데 왜 안 파고들어? 파고들면서 Q가 살짝 보다가 만약에 얘가 거리 안 주면은 그냥 Q 뭐 어떻게 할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을 일단 했었고, 이제 여기 죽은 게 진짜 빅 데미지였거든?
집중 집중.
그냥 퍼스트 포탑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퍼스트 포탑을 네가 상대한테 줘버린 거잖아.
아.
너 죽이고 <laughs> 퍼스트 포탑 내서 게임이 여기서 끝났어. 오케이, 패배. 이제 게임 졌어. 이제 여기서 너는 이제 스펠 다 빠지고 얘는 궁이 이제 있고 금방 이제 비에고가 전령을 먹어서 너한테 try 할 수 있다는 게임을 그걸 알고 있어야 되고, 플러스 지금 맵을 보고 너의 라인전 스탠스를 정해야 되는데 지금 탈리아랑 애쉬랑 노틸 여기 challenger 두 명이잖아.
예.
여기가 bottom이랑 정글 우리는. 그래서 여기 힘을 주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 사건에 비에고가 나올 때까지 너는 개찐따 플레이를 해야 돼 여기서.
확인.
근데 비에고가 만약에 안 나와? 그럼 안 나오면 안 나오 안 나온 동안 넌 씨에스를 다 버리니까 손해잖아. 맞지?
네네.
근데 그게 lose-lose를 걸고 있는 거야 몰래.
음.
왜냐면은 비에고가 여기 안 나온다는 건 비에고도 계속 어디선가 견적을 보고 있다는 거야. 근데 비에고가 여기 안 나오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
bottom이 밀리겠.
여기서 상대방 다 죽거나 이거 퍼스트 포탑 압박 심하게 계속 계속 갈고 여기를. 탈리아랑 노틸이랑 애쉬가 여기 힘을 주고 있으니까 너가 여기서 잠궈줘야 되는 의무가 있어. 이미 망했으니까 게임이. 이제 드리블 할 힘이 없잖아. 점멸도 없고 유체화가 없고 아, 아까랑 다르잖아. 그리고 이제 얘가 아까는 덤물조끼가 없는 상태에서도 너 솔킬 땄는데 이제 덤물조끼까지 추가됐어. 돈 많이 먹지. 오케이, 다음 게임 일단 빨리 들어가자.
오케이.
그래도 한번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예, 머릿속으로 갱 당하지 말아야 할 타이밍을 조금 입력했습니다. 갔다 올게요, 형님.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자, 개조를 하고 왔고.